겨울철 따뜻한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시나요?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국산 케이씨 인증, 화물차, 대형차 황토 전기매트. 이 전기매트는 이십사 브이 전용으로 강약 온도 조절이 가능해 운전자의 체온과 환경에 맞게 최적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. 황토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자연스럽고 건강한 온열 효과를 제공하며 안전한 케이씨 인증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겨울철 장거리 운전이나 차내 난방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따뜻함을 유지하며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경제적입니다. 차 안에서의 편안함과 안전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이 강력 추천 제품으로 따뜻한 겨울을 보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